온라인 게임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세 가지. 일. 온라인 게임의 역사. 최초의 온라인 게임은 무려 천구백육십구 년에 개발된 스페이스워의 온라인 버전이었대요. 지금으로부터 오십 년도 더 된 이야기죠. 초기 온라인 게임들은 주로 대학이나 연구소의 내부 네트워크에서 즐겨졌는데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최초의 엠디유 multi-user 던전 게임인 엠유디엘이 등장하면서 본격적인 온라인 게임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인터넷이 보급되면서 바람의 나라, 리니지 같은 게임들이 등장했고 이천 년대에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전 세계를 휩쓸었죠. 지금 우리가 즐기는 수많은 온라인 게임들은 이렇게 오랜 역사를 거쳐 발전해왔답니다. 이. 온라인 게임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사회 문화 현상. 게임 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협력하거나 경쟁하면서 관계를 맺죠. e스포츠는 이제 어엿한 스포츠 종목으로 인정받고 있고 수많은 프로게이머들이 높은 연봉을 받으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게임 밈은 인터넷 문화를 대표하는 요소 중 하나가 되었고 게임 관련 유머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끊임없이 공유되고 있죠. 온라인 게임은 더 이상 단순한 놀이가 아닌 우리 사회의 중요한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삼. 온라인 게임 안에는 현실과 똑 닮은 경제 시스템이 존재. 게임 내에는 가상화폐가 존재하고 아이템을 사고파는 거래가 이루어지죠. 게임 회사는 아이템 강화 시스템이나 거래세 부과 같은 정책을 통해 게임 내 경제를 관리합니다. 심지어 일부 엠엠오알피지에서는 엔에프티 기술을 도입하여 게임 내 자산에 대한 소유권을 인정하기도 합니다. 이브 온라인이라는 게임은 경제학자를 투입하여 게임 내 경제를 상시 감시할 정도로 복잡하고 정교한 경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처럼 온라인 게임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현실 경제의 축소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